예, 오늘은 신명기 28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오늘 그 모세가 요단강을 앞에 두고 모압 광야에서 말씀을 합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면 너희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게 될 텐데, 거기에 들어가면 크게 두 산이 있는데 하나는 에발산이고 하나는 그리심산이다. 그래서 에발산에서는 저주를 선포하고 그리심산에서는 축복을 선포해라. 그러면서 12지파를 반으로 나누어서 지명을 해줍니다. 너희들은 유다도 에발산에, 그 다음에 요셉도 에발산, 베냐민도 에발산, 그렇게 에발산에 6지파가 서고 또 이쪽에 나머지 6지파는 그리심산에 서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에발산에서 우상을 섬기면 저주를 받을 것이요, 이렇게 하면 전부 다 아멘. 그리고 12가지를 얘기를 했어요. 저주를 받을 항목을 12가지를 이야기하면서 이것은 어디서 해야 된다고요? 에발산에서 하고, 그 다음에 오늘 말씀했는 것은 12가지입니다. 3절이 1번이고 14절이 2번, 12번, 이래서 12가지의 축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은 에발산에서는 12가지의 저주받을 이야기를 말하면 12번 아멘 합니다. 백성들은 아멘하고 레위인은 큰 소리로 12가지를 외치면 할 때마다 다 화답하고 아멘 아멘 이렇게 하는데, 이 그리심산에 와서는 오늘 그리심이라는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리심 축복은 그리심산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은 그리심산에서 한 겁니다. 바로 앞에 것은 에발산에서 한 거고요. 27장 끝에까지는 에발산에서 저주받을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오늘 말씀 속에서는 12가지의 축복받을 일을 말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12가지의 축복을 받느냐 하면 단 한 가지를 함으로써 12가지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 한 가지는 뭘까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그겁니다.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12가지 복을 주겠다는 거죠. 저주는요, 12가지를 하면 저주를 받는다. 오직 우리는 아멘 할 것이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발산에서는 사실은 액티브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전부 다 하지 말라, 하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이런 거기 때문에 내가 행동을 하면 무조건 거기에 걸려들어요. 그래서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에발스럽다고 하는 말이 바로 그런 거예요. 에발스럽게 막 하면 저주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바보처럼 가만히 말씀만 듣고 고개만 끄덕거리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럼 누가 해줘요? 하나님이 다 해줘요. 12가지의 축복을 내려주는 게 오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 에발스럽다 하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의 어원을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근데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에발산에서 그렇게 열심히 하면, 에발스럽게 하면 저주를 받는다. 그 말을 들으면서 아, 에발산이 에발스럽다는 말이 어원이 아니었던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뭐 그게 맞다고 온데 댕기면서 얘기하면 또 전중함이 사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할 필요는 없고 성경 말씀이 희한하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심산은 왜 그리심이라고 했을까? 그러면 네가 그리하면 내가 그리해주겠다, 그리하시겠다 하는 그리심. 그러니까 거기에 가면 네가 그리하면 내가 그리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야, 에발산에서 축복했냐 그리심산에서 축복했냐 모를 리가 없지요. 정확하게 알게 돼요. 근데 그 어제 묵상을 표를 보면은요, 묵상 노트를 저 블로그에 가서 보면 나와요. 왜 여섯 지파 여섯 지파를 골고루 앞에 12집 여섯 지파 뒤에 여섯 지파를 하지 않고 이게 반 나눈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나눴을까 자세하게 생각해 보면 그게 답이 나와 있어요. 그 표를 만들어 놨는데 정확하게 반으로 나눠진 거예요. 왜 어떻게 정확했냐면 1번 장자를 1번, 둘째를 2번 이렇게 해서 번호를 매겨서 더하기를 합하면 숫자가 똑같이 나와요.
근데 뭐 그걸 알고 했느냐? 그것도 제 생각이죠. 그래서 그걸 뭐 그래서 나왔다. 어디서 그랬느냐? 전중환 목사가 그랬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안 돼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보고 그렇게 기억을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어요. 이 반반이 정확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어요, 숫자를. 그래서 여섯 지파가 왜 에발산에 서고 이 여섯 지파는 왜 그리심산에 섰는지를 알 수 있도록 어제 묵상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 이제부터 얘기하는 것은 말씀을 청종해서 얻는 복이다. 그 얘기를 2절에 말하면서 3절에 첫 번째, 어떻게 복을 받느냐 하면 어디서라도 복을 받는다. 성읍에 있으나 들에 있으나 복을 받는다. 아니, 성읍, 우리는 성읍도 없고 들도 없으니까 복을 안 받는 게 아니, 이 땅에서 받는 복과 천국에서 받는 복이 똑같아요. 이 땅에서는 죽을 고생하고 천국 가서 잘 산다고 생각하고 막 자기가 쓰고 싶은 돈을 아껴가지고 남을 도와주면 천국 가면 잘 산 줄 알고 그 쓰지도 안 하고 도와줬는데 그 돈 쓰는 사람 보고 기절할 뻔했는데 그래서 이제 다시는 안 도와준다 뭐 이렇게 하는 것도 틀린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천국 생활을 해야 천국과 잇대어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도 이 땅에서도 복을 주시는 게 하나님 말씀을 들어요. 그 말씀 못 들으면 남을 도와주는 게 큰 영광이고 남을 도와주는 게 나의 복을 쌓는 거고 나의 공을 세우는 거고. 그래서 이 기독교가 없는 나라에 가가지고는 남을 도와주면 고맙다 소리 안 해요. 왜 그러냐면 당신이 나를 도와주면 당신이 공을 쌓아가지고 나중에 천국에 가서 좋은 상 받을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당신은 나 때문에 좋은 곳에 가니까 당신 손해보는 거 없지 않냐고 막 따져 물으면서 그렇게 돼요. 그래서 고맙다 소리 안 해요. 그래서 그런 것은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은 3절 말씀은 직장에서도 복을 받고 외국에 나가서도 복을 받고 어디에서든지 하나님 말씀은 존재하고 나와 함께 하시고 교회 가가지고 복 받고 절에 가면 복 안 받고 이런 게 아니라 어디를 가든지 그 축복을 해준다는 거예요. 절에 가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잘 알아들어야 돼요. 4절 말씀은 다산의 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녀가 많고 자녀가 많은 게 복이라는데 자녀를 안 낳으려고 막 해버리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토지의 소산이 풍성해지고 짐승이 새끼를 많이 낳고 소와 양 새끼가 많습니다. 소와 양은 짐승이 아닙니까? 왜 짐승 따로 얘기하고 소와 양은 따로 얘기합니까? 이 소와 양은 농경사회에서 우리나라로 말하면 쌀이나 마찬가지, 밥이나 마찬가지예요. 이건 필수품이에요. 이것만 먹고도 충분히 살 수 있어요. 근데 그 이외에도 이제 많죠. 수수도 있고 옥수수도 있고 맛으로 그렇게 하는 거죠. 우리는 쌀농사가 제일, 논이 제일 많아야 부자가 되는 거지, 다른 게 아무리 많아도 등수에 안 쳐줍니다. 논이 몇 마지기냐에 따라서 부자다 안 부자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소와 양이 이제 제일 중요하고, 짐승은 낙타도 있고 노새도 있고 말도 있고 닭도 있고 뭐 오리들도 있고 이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풍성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 다산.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다산의 신이 있어요. 바알 신과 아세라 신 이런 것들은 다 다산의 신인데 그 신들이 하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놀라운 능력의 축복을 받는다. 어떻게 하면요? 말씀을 듣고 준행하며 지키면, 그러면 주시겠다고 하는 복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세 번째로는 뭐예요? 식물의 복을 주겠다. 5절에 식물의 복을 주겠다. 떡광주리가 복을 받는, 광주리가 어떻게 복을 받아요?
가득 찬.
이 떡이라고 하니까 우리는 저 찹쌀떡, 뭐 저기 인절미 이거 생각하는데 밥을 얘기하는 거예요. 밥. 이
밥솥에 안 된다.
밥을 우리처럼 쌀밥을 압력밥솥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해서 먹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은 또띠아라고 해서 이렇게 구워서 먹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떡을 번역한 거예요. 떡으로. 그래서 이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이 창고에 가득 차봐야 소용없어요. 창고에 아무리 가득 차, 이 광주리는 창고를 얘기하는 거고, 떡반죽 그릇은 싱크대 위에 있는 반죽 그릇을 얘기합니다. 창고에 가득 있는데 싱크대 위에 없다는 것은 먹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싱크대 위에만 수북하고 창고에 아무도 없으면 곧 떨어질 것이고 불안할 것이지만, 그러나 창고에도 가득하고 당장 먹을 그릇 위에도 가득하다니. 그래서 굶어 죽을 일이 없는 그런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요? 말씀을 듣고 지키면. 예.
네 번째로는요. 여기 어디 있으나 복을 받는다. 아까 뭐 이 성읍에서나 들에 있으나 똑같은 말 또 하는 거 아니에요. 똑같지만 상황은 다른 거예요. 이 직장에 있으나 집에 돌아오나 똑같은 축복을 받는데 들어가도 축복받고 나가도 축복받고 어디에 가도 똑같아요. 이 직장은 참 승승장구하는데 집에 들어오면 화가 나가지고 집에 안 들어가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반대로 집에서는 잘해주는데 밖에 직장에 가가지고 그냥 고통을 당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게 아니라 집에서도 평화롭고 직장에 가서도 온화하고, 그래서 그 복을 그 사람이 직장에서도 그 사람이 출근할 때를 기다린 사람이 많고, 직장에서도 또 그 사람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사람이 많고, 그런 복을 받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7절에 말합니다. 대적을 이기고. 이 대적이요, 야 한꺼번에 대들자 이래가지고 한꺼번에 대들어가지고 죽이려고 했는데 박살이 나가지고 일곱 길로 도망을 가요. 이 길로 도망가고 저 길로 도망가고 이러니까 자기 혼자 살겠다고 막 도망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우리가 힘이 세서 그래요? 뭐 어떻게 해서 이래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이란 말이에요. 그게 어떻게 하면 그렇게 된다고요? 말씀을 듣고 명령을 지키면 그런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니, 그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어요? 아니, 욕을 먹어도 뭐 욕 먹는지도 모르고 희죽희죽 웃어요. 이게 다른 사람은요, 예민한 사람은요, 욕 먹으면 못 견딥니다. 막 견디다 견디다 안 되면 약 먹어버립니다. 어떤 사람은요, 댓글을 보고만 죽어버려요. 그거는 이게 뭐가 없어서 그래요? 말씀을 듣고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그래요. 뭐 어떤 사람은 가만 놔둬도 우울증 걸려가지고 막 미칠라 그래요. 가만 놔둬도. 뭐 가만 놔둬도 혼자 잘 놀아요. 그리고 뭐 책 보고, 그래도 시간이 모자라가지고 뭐 저기 손톱 청소하고 막 이렇게. 그렇게 즐겁게, 즐겁게 살아요. 가난해도 걱정이 없어요. 그냥 뭐 없으면 라면 없으면 물 마시고, 그리고 노래 부르고 찬송 부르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그러다 보면 또 갑자기 막 가난하다고 해서 이 교회에서 쌀 갖다 주고 저 교회에서 갖다 주고 이를 나만 돌아갈 때도 있어요. 어쨌든 하나님께서 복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 이 대적을 하나가 들어왔는데 10개로, 7개로 흩어지게 만들고, 헐벗어서 입을 게 없어가지고 작년에 입던 옷 계속 입고 있어도 행복한 거예요. 그 옷이 불행하게 해주는 게 아니에요. 그게 다섯 번째 하나님 주시는 복이에요.
어떤 때는요, 일이 한꺼번에 터집니다. 남편이 실직하고 개도 죽어버리고 뭐 이렇게 한꺼번에 터지요. 그런데 한꺼번에 터지는데 그게 언제 그랬다는 뜻이 다 문제가 해결돼 버려요. 취직되면서 도망갔던 개가 집에 들어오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 죽는데 돌아오는 좀.
죽은 개는 안 살아나지만 도망간 건 다 돌아옵니다.
죽은 개가 돌아온다.
그게 다섯 번째 복이니까 이게 가장 큰 복이에요. 이거 어떻게 하면 이런 복을 얻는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명령을 지키면.
말씀을 믿고 듣고 행하라.
언제 명령을 지켜요? 지난번에 많이 지켰으니까 복이 올 거예요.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 앞으로 시간이 나면 말씀 듣고 지킬 거예요. 오늘 지켜야 돼요. 오늘 지켜야 돼요. 오늘 지켜야 돼요. 8절에는 여섯 번째, 헛수고가 없어. 하는 일마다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 이러면 갑자기 돈이 막 생겨. 그리고 하는 일마다 축복해 주는 걸 뭐라고 그래요?
만사
만사형통이라고 그래요.
가만.
남들이 볼 때는 저 사람 하는 것마다 안 되는 것 같아요. 뭐 가게를 열었더니 문을 닫게 만들고 뭐 좀 하려고 그러면 안 돼. 근데 그 나중에 보니까 그게 망했어야 돼. 안 망했으면 그보다 더 크게 망할 뻔했는데 그게 그때 망한 거예요. 그걸 알고 나면 기뻐가지고 막 좋아 그래. 야, 니 망했는데 왜 좋아하는데? 야, 내 그 안 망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죽는 게 좋겠나, 회사 망하는 게 좋겠나. 망하는 게 100번 낫지 죽는 것보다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사회에서 많이 성공했지만 빨리 죽는 사람도 있고, 세상에서 어떤 사람은 맨날 찌질하지만 마지막에 가서 오래 살아가지고 송해 같은 사람들, 또 그런 사람들, 맨날 찌질하고 코 지질 흘리고 다른 사람한테 얻어맞고 뭐 그렇게 바보같이 살았는데 가장 오래 살고 그 사람들을 다 부러워하고 그러잖아요. 뭐 한 사람을 특별히 예를 들어서 죄송합니다만은 그 사람이 이 소리를 안 들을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그렇게 찌질하게 사는 것이 더 축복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9절 말씀은 하나님이 맹세하신 것, 뭐를 맹세했다는 거예요? 나를 성민으로 삼아 주신 것. 너는 약속의 땅에 내가 너를 성민으로 삼아 주고 나서 그리고 내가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겠다. 그렇게 했는 그 약속을 반드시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 성민이 되게 했다는 것은요, 이 밑에도 나오지만은요, 그 하나님이 나를 성민이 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내가 성민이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이 성경 말씀을 열심히 읽으면 성민이 된다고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네가 성민이기 때문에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니는 그럼 성민을 누가 만들어줬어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이 말씀이 이해가 가게 하고 생각나게 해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이 들리면 하나님의 말씀이 복종하는 거예요. 너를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게 만들겠다고 해요. 너희들을 내가 성경 말씀을 듣고 이해가 가고 그것을 따르고 싶은 마음을 누가 준다고요? 하나님이 준다는, 그 마음을 주겠다는 복을, 성민이 되는 복을 주겠다는 게 9절 말씀입니다. 여덟 번째로 10절 말씀은 만백성이 여호와를 두려워하게 되는데 무엇을 보고 두려워한다고 그래요? 그게 하나님 만백성이 여호와를 두려워하는데 우리에게 무슨 복이 돼요? 그게 만백성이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게 어떻게 우리에게 복이 돼요? 여호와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우리를 보고 두려워한단 말이에요. 그 우리를 보자마자 하나님, 아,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을 나도 두려워한다. 그게 나에게 대한 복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누구에게 줬어요? 우리에게 줬어요. 그 우리에게 줘서 우리를 보면 아, 하나님 믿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본 적이 없지만 저 사람을 보면 저 사람이 믿는 게 그게 하나님이다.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걸 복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꼭 잡고 있어서 미국을 제패하고 있고 전 세계를 움직이고 있는 놀라운 사람들이 된 거예요. 이 말씀만, 이 껍데기만, 이 율법만 믿어도 그런데 이것을 마음으로 믿고 그러면 내 삶이 그 사람들보다 훨씬 가치 있게 되는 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11절에는 아홉 번째로 약속의 땅에서 번성하게 합니다. 우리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만 하면 뭐합니까? 거기서 찌질하게 살면 그게 차라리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풍성하고 번성하게 해주는 거예요. 몸의 소생과, 몸의 소생은 내가 아기를 안 낳아도 딴 사람이 낳으면 이 땅이 번성하지만 내 몸에서 난 소생이 많아지게 이렇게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축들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이 풍성해져서 여기가 낙토구나. 우리 죽어서 가는 게 아니고 이 땅이 낙토구나. 그런 것을 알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그 그냥 가만히 있어서 주는 게 있지만 이 12절의 말씀, 10번째 말씀은 풍성한 번성도 번성이고 이 10번째로는 풍성한 소산을 주는데 필요에 따라서 비를 내린다 그럽니다. 봄이 되면 늦은 비, 가을이 되면 이른 비를 이렇게 내리는데 가을비는 보리가 싹이 나서 그 착근하기에 뿌리를 내려서 하기에 좋은 비가 와야지 이게 뿌리를 딱 내립니다. 그리고 겨울을 나고 그 늦은 비가 오면 이삭을 펴서 이제 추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그거를 얘기하는 거죠. 그 비를 주시고요. 그리고 때를 따라서 만사가 형통하게 하시며 꾸지 않아도 되고 꾸어줄 수는 있도록 그렇게 풍성하게 만들어준다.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뭐, 야, 돈 빌리는 게 얼마나 기술인데 이러면서 돈을 막 빌려가지고 기술적으로 빌려가지고는 기술적으로 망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요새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풍성한 소산으로 줘서 빌리지 않아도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10번째의 축복입니다. 11번째의 축복은 어떤 걸까요? 13절에 우두머리가 되게 하는 거예요. 우두머리가 돼. 지도자가 되게 하는 거예요. 꼴찌는 하지 않는다. 절대로. 아유, 가만히 있어도 꼴찌 안 합니까? 가만히 있어도 꼴찌 안 해요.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으니까 그냥 갑자기 사람들이 아파져가지고 아픈 사람이 꼴찌 해버려요. 열심히 했는데 1등은 못하고 2등 해요. 그럼 어떤 게 나을까요? 가만히 있는 게 나아요. 좀 그렇잖아요. 그래도 좀 노력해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만 열심히 믿으면 그게 되는 거예요. 그래도 조금 노력해야 되니까. 아니, 그렇지 말고 말씀만 읽어요. 그냥 말씀 읽고 이해를 해요. 그래서 내가 할 일은 13절 말을 읽어보세요. 마 읽어봅니다. 시작. 13절에 마.
오늘 말씀에 순종하리라.
말씀에 순종하리라.
오늘은 늘을 오늘이라 그래요.
오, 늘.
네. 오늘은 늘을 오늘이라 그래요. 늘 말씀 순종하라. 우리는 항상 오늘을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늘 말씀을 순종하라. 오늘이 왜 오늘이 늘자가 들어갔을까? 오늘.
늘 사는 게 오늘.
예, 오늘 순종하나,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니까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지, 하나님 말씀을 안 순종하면 이미 그 백성의 모임에서 끊어져요.
아멘.
총회에서 끊어져요. 그러니까 그것은 하나님 백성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은 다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그랬는데 나 하나님 백성인데 순종 안 하는데요. 그건 백성이 아니에요. 아닌데 자기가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자꾸 하나님 백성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제일 마지막 12번째, 어떤 복을 준다고요?
견고하게.
견고하게. 뭐가 견고해요? 견고하게 해주는 거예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똑바로 가게. 그 어떤 사람이 그래요? 우상을 섬기지 아니하게 하는 거예요. 야, 돈이 좋다더라 이러면 돈 보고 이리 흔들리면 안 돼. 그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안 돼요. 똑바로 가요. 견고해. 아무도 못 말리는 거예요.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렇게 누가 해준다고요? 하나님이 해주신다고. 어떻게 하면요? 말씀을 듣고 명령을 지키면. 안 지키면요? 야, 뭐 심심한데 좋은 일 없을까? 그날 저녁에 바로 죄를 짓고 그날 저녁에 바로 일을 저지르고 카드 빚이 태산 같아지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우상이 되는 거고 그 우상 때문에 따라가게 되고 견고하지 못해요. 믿음직스럽지 못하게 돼요. 사람이 믿음직스럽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말씀을 듣고 명령을 지키면. 언제 지켜요? 오늘 지켜요.
오늘.
예. 그래서 우리를 보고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이 너희들 말씀을 듣고 지키면 내 백성 삼아줄게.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믿어요, 안 믿어요? 우리가 안 그런다는 걸 다 알고 있어요. 안 믿는다는 걸. 그래서 하나님 직접 섬기게 해줘요. 그러니까 요 밑에 작은 글씨는 무슨 말이냐면 니들에게 선택권을 안 주고 내가 강제로 섬기게 한단 말이에요. 강제로. 어떻게든지 너희들이 말씀을 듣게끔 만들어버립니다. 아프게 만들고 고통스럽게 만들고 심지어는 하다 안 되면 비만하게 만들어가지고 아버지한테 욕먹게 만들고 그래서 막 말씀으로 아니면은 살이 안 빠지도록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결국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너희들이 하나님 백성을 만들려고 내가 하고 있다. 내가 너희들 맡겨가지고 너희들이 알아서 하나님 말씀 듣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든지 말씀을 듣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강제로 백성 만들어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택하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나님께서 택했는데 성경 말씀 안 보는데요. 그건 이미 하나님 백성이 아니에요. 그건 자기가 모르고 있어요. 잘못하고 있어요. 많이 오해하셨던, 많이 오해했다. 예수님이 이 유대인들이 막 얘기하니까 너희들이 많이 오해했구나. 산자의 하나님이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다. 죽은 뒤에 누구하고 결혼해요? 이런 소리 하지 말아라. 산자의 하나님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말씀 기억납니까? 이 말씀으로 많은 복을 받고 말씀으로 말미암아 명령을 지키고 행하는 귀한 기독교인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